우크라이나가 망한 소련 바통을 이어받은 러시아 공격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 정보부 키릴로 부다노프 장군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공격하면 서방 국가의 도움 없이 이를 막아낼 군사적 자원이 충분하지 않다고 했는데요. 키릴로 부다노프 장군은 러시아가 공습과 미사일 공격으로 우크라이나의 탄약고와 참호 속 병력을 공격하면 우크라이나 군은 빠르게 무력화될 것이며 전방에 있는 지휘관들은 후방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홀로 전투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공격하면 스스로 막아낼 재간이 없다고 싸워야 할 우크라이나 장군이 실토한 것입니다. 그럼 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공격에 벌벌 떠는 처지가 됐을까요? 우크라이나는 지정학적으로 호수 같은 바다, 흑해를 둘러싸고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고 서방국가 지원을 받기에도 애매한 위치에 있어 러시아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침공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한국, 폴란드와 더불어 지정학적으로 가장 좋지 못한 지역에 있는 국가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크라이나는 한국처럼 오랜 시간 주변 강대국 침략을 받아왔으며 천구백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는 소련 구성국으로 오랜 시간 공산주의를 지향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해체와 동시에 독립했지만 공산주의 잔재가 그대로 남아있었고 사람들 구성도 러시아 계통 사람들이 상당수 차지하고 있어 비슷한 시기에 독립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와 다르게 자유국가로 탈바꿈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합병할 때 별다른 충돌 없이 크림반도를 러시아에 내주었습니다. 러시아 계통 사람들이 많은 우크라이나는 소련에서 독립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가 이천사 년 나토에 가입할 때 나토 가입을 머뭇거렸는데요. 우크라이나는 유럽에 있지만 아직도 유럽연합 회원국도 아니고 나토 회원국도 아닙니다. 우크라이나는 그렇다고 벨라루스처럼 친러시아 국가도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는 좋은 말로 중립국이지 외톨이 같은 국가입니다. 그럼 왜 러시아는 비슷한 시기에 소련에서 독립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보다 우크라이나를 먹으려 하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크라이나는 국력에 어울리지 않게 중립 외교를 했기에 러시아가 깔보는 것이고 나토 회원국들은 모른 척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 세븐 국가는 러시아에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 대가가 있을 거라고 경고했지만 나토 회원국들은 나토 회원국도 아닌 우크라이나를 위해 왜 우리가 피를 흘려야 하냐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시 참전에 회의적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미국이 러시아에 맞서기 위해 일방적으로 무력을 사용할 것이라는 생각은 지금 당장엔 나의 카드에 없다고 밝혀 아프간 이십 년 전쟁을 끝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전쟁에 참전하는 것에 회의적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나토 회원국들이 아프간 전쟁과 다르게 우크라이나 위기에 개입하지 않으려는 또 다른 이유는 상대가 러시아이기 때문입니다. 망한 소련 바통을 이어받은 러시아는 과거와 같은 국력은 아니지만 군사력만큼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섣불리 개입했다가는 큰 전쟁으로 번질 수 있어 머뭇거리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비슷한 시기에 소련에서 독립해 중립 외교를 하지 않고 나토에 재빨리 가입한 발트 삼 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를 부러워하며 당장 나토에 가입하고 싶을 것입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지정학적으로 한국과 비슷한 우크라이나 위기를 보면서 천구백오십삼 년 이승만 건국 대통령 외교력으로 맺은 한미상호방위 조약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